하신 분들 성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 옆으로 윤순철 경실련 사무총장이십니다. 김헌동 경실련 부동산 건설개혁본부장이십니다. 서휘원 경실련 정책국 간사세요. 남은경 경실련 정책국장이십니다. 예, 저는 경실련 부동산 건설개혁본부 김성달 국장입니다. 그러면 오늘 기자회견의 취지 및 배경에 대해서 윤순철 총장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네, 그 이거 예고했죠. 지난번에 예고한 대로 어, 경실련이 지금 어, 이번에 이십일 대 총선을 치렀던 에, 당선자들이죠. 당선자들. 어, 대상은 지금 이십일 대 초선 국회의원하고 어, 재산 등록을 재등록해야 되는 사람들 백칠십오 명입니다. 오 명을 대상으로 해서 어, 후보자 시절에 선관위에 재산 등록을 했던 그 재산 신고해 가고 이번에 에, 팔월 달에 공개했던 이제 국회에 공개했던 재산 그 신고 내역입니다. 이 비교입니다. 어, 이 건은 저희들이 이천팔 년에 저희들이 그 이 당시에 십팔 대 국회의원 선거 때 이미 한번 그 지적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많은 이제 국회의원들이 의원직을 상실한 이런 그 과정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아, 최근에 이런 부동산 문제가 많이 문제가 돼서 저희들이 한 번 더 하겠다고 이렇게 이미 예고를 한 바가 좀 있습니다. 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에, 당선 전과 후에 이 재산 증가가 아, 보시면 백칠십오 명 중에서 보면은 재산이 증가한 사람이 육십 명 정도가 좀 돼 있는 거고, 이 중에서 십억 이상이 열다섯 명, 그 다음에 한 부동산 건수도 증가한 사람이 백칠십, 아, 삼십사 명입니다. 백칠십팔 건으로. 대체로 그러고 나서 이제 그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어, 사실은 선거라는 것은 본인 돈이 한 푼도 안 들어가고 선거를 치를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선거를 그 총선을 치르는데도 불구하고 재산이 증가했느냐? 이 문제는 당연히 그러면은 애초에 이 선관위에 신고할 때 있어서 재산을 허위로 등록을 했다. 이렇게 저희들은 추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도 어, 뭐 경황이 없다 여러 가지로 그 이후에 한 차이가, 아, 신고 그 기준은 이제 작년 십이월 말 보유 기준이고, 아, 지금 보면은 이제 국회 신고할 때는 올해 오월 삼십일 기준으로 했기 때문에 보유 시점 차이가 몇 개월이 있습니다만은 그렇다 하더라도 재산이 그렇게 많이 증가했다는 것은 사실은 납득하기 어려운 측면이 있습니다.
사실은 이게 이 재산이나 이런 부분들은 이 선거법에서 매우 엄중하게 좀 다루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아시겠지만 선거 공보물을 받아보시면 재산 내역이라든지 이 병역이라든지 납세가 다 이렇게 제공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유권자들은 이 선관위에서 제공되는 쉽게 말해서 이 후보자들이 신고하는 재산에 근거해서 이 재산 검증이나 여러 가지 문제를 보고 판단하는 거죠. 이게 후보자를 판단하는 중요한 기준이기 때문에 사실은 선거법에서 매우 엄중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허위 사실을 공포하게 되면 안 된다고 이백오십 조에서 공직선거법 이백오십 조가 지정하고 있고 이백육십사 조에서는 허위로 하면은 당선을 무효시킬 수 있다고 지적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현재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보면은 어, 이렇게 많은 수의 의원들이 비정상적으로 증가했고 수억 원의 이런 재산이 증가한 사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현재 경실련 같은 경우는 그 이분들에 대해서 어, 국회의원들 그 재산 변동이 있는 분들, 최소한 증가한 사람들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에, 내역을 해명을 요청할 겁니다. 보내고 나서 어, 그 이후에 해명을 받아보고 나서 어, 이게 미심쩍다, 아, 명쾌하게 해명이 되지 않는다 그러면 저희들은 어, 검찰에 고발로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아마 예전에도 뭐 수십 명을 고발했지만 이번 같은 경우에도 충분하게 납득이 되지 않는다면은 저희들은 어, 이 부분에 대해서 강력하게 에, 그 내부 법률팀도 좀 구성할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법률팀을 구성해서 검증하고 어, 검찰에 고발까지 해서 앞으로는 이렇게 유권자들에게 허위 정보를 제공할 수 없도록 후보자들이 이런 부분을 좀 강력하게 좀 조치를 취해 나갈 예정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어서 오늘 경실련이 분석한 결과에 대해서 서희원 간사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네, 저희가 나눠드린 자료 사 페이지를 보시면 됩니다. 이번에 저희가 분석한 내용은 신규 등록 의원 백칠십오 명의 입후보 당시 재산 신고 내용상의 전체 재산 및 부동산 재산과 당선 후 공개된 전체 재산 및 부동산 재산의 차이입니다. 자료는 총선 입후보 과정에서 선관위에 본인이 신고한 후보자들의 재산 신고 내역과 당선 이후 국회 사무처에 신고한 국회 신규 등록 의원의 재산 신고 내용을 참고했습니다. 부동산 재산은 보유 기준으로 임차권은 분석 기준에서 제외했음을 알려드립니다. 백칠십오 명의 그 재산 내역을 비교한 결과 국회의원이 후보 등록 당시 선관위에 신고한 재산 총액은 삼천백팔십이억, 부동산 재산 총액은 이천백칠십구억이었지만 당선 이후 국회 사무처에 신고한 전체 재산은 사천이백구십오억, 부동산 재산 총액은 이천삼백삼십삼억으로 어, 전체 재산 총액 천칠백사십삼억이 증가했고 부동산 재산은 백오십사억이 늘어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인당 평균으로 봤을 때는 후보 등록 당시 전체 재산 평균은 십팔억 천만 원이었는데 없고 부동산 재산 평균은 십이억 사천만 원이었지만 당선 이후에는 전체 재산 평균 이십팔억 천만 원, 부동산 재산 평균 십삼억 삼천만 원을 평균적으로 신고했습니다. 즉 국회의원 인당 신고가액이 전체 재산, 재산 십억, 부동산 재산 일억 정도가 늘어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중 당선 전후 전체 재산의 신고 차액이 십억 이상 차이가 나는 열, 의원은 열다섯 명이었습니다. 전봉민 국회, 국민의힘 의원 팔백육십오억, 한무경 국민의힘 의원 이백팔십팔억, 이상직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백칠십이억으로 차액이 가장 많이 발생했습니다. 이 밖에도 이주환 국민의힘 의원 팔십육억, 백종헌 국민의힘 의원 팔십삼억, 문진석 더불어민주당 의원 삼십칠억, 조명희 국민의힘 의원 이십삼억, 윤주경 국민의힘 의원 이십억, 강기윤 국민의힘 의원 십팔억 등의 차이를 보였습니다. 이들 아홉 명의 재산 증가 사유는 주로 비상장 주식이 재평가되었기 때문입니다. 어, 또 양정숙 더불어민주당 의원 십칠억, 서병수 국민의힘 의원 십사억, 이광재 더불어민주당 의원 십이억, 홍성국 더불어민주당 의원 십이억, 조태용 국민의힘 의원 십일억 등의 차이를 보였는데 주요 사유는 부동산 재산 가액 변화 혹은 추가 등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조수진 국민의힘 의원은 십일억의 차이를 보였는데, 어, 논란이 되다시피 예금 자산 차이 때문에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특히 차익이 많이 발생한 전봉민, 한무경, 이상직 의원은, 어, 총 천삼백이십육억, 평균 사백사십이억이 늘어서, 어, 전체의 비중을 많이 차지하고 있고 따라서 각별한 조사가 필요해 보입니다. 다음으로 부동산 재산만 놓고 봤을 경우 부동산 신고 차익이 일억 이상 차이가 나는 의원은 총 육십 명이었습니다. 증가액이 가장 많은 의원은 더불어민주당 이수진 지역구 의원이었고 십칠억이 증가했습니다. 이는 실거래한 서초구 아파트의 추가 잔금 납부가 이루어졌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서병수 의원은 십육억의 재산이 증가했는데 주요 사유는 본인 필지 그리고 자녀의 주택 한 채 등 여덟 건이 추가됐기 때문입니다. 전봉민 의원도 십이억이 증가했는데 분양권 잔금 납부, 공시가 상승으로 인한 것이었습니다. 홍성국 의원, 이광재 의원, 허은아 의원, 홍기원 의원, 이수진 비례대표 의원도 부모 재산을 추가 등록하면서 재산이 오억 이상 늘어났습니다.
이낙연 의원 같은 경우는 육억 늘어났는데 서초구 아파트를 매도하고 종로구 아파트를 매입하면서 부동산 가액이 총 육억 늘어난 것으로 보입니다. 양향자 의원은 오억 늘어났는데 음, 신고 후보 등록 당시에는 오천만 원으로 화성시 토지의 신고가액을 신고했지만 당선 이후 사억 칠천만 원으로 신고했고 실거래가 정정으로 비고란에 기재했습니다. 김홍걸 의원이 신고한 아파트, 상가 등 네 채의 부동산 가액은 후보자 시절, 시절 칠십육억에서 당선 직후 팔십일억으로 오억이 늘어났습니다. 지금까지는 저희가 총액으로 봤고 부동산 재산의 건수도 비교해 봤습니다. 종-, 총선 후보 등록 당시 부동산 재산보다 한 건 이상 증가한 의-, 의원은 서른네 명이었고 총 백칠십팔 건이 늘어났습니다. 이 중 건수 차이가 많이 나는 의원은 한무경 의원, 백종헌 의원이었습니다. 한무경 의원의 경우에는 후보자 등록 때 토지 삼십팔 지를, 사 필지를 신고했지만, 어, 이 당시에 한 건으로 처리를 해서 신고를 했습니다. 백종헌 국민의힘 의원은 부, 음, 부산의 아파트, 아, 오피스텔 한 채를 신고했지만 당선 후에는 스물일곱 채로 구분해서 신고했기 때문에 차이가 발생했습니다. 서병수 의원, 조명희 의원, 이주환 의원 등도 본인이나 배우자가 보유한 토, 토지나 건물을 추가 건수로 증가했고 또 임오경 의원, 양원영 의원, 홍성국 의원, 이광재 의원, 허영 의원은, 어, 부모 보유, 부모가 보유한 그 토지나 주택을 추가로 등록했습니다. 당선 이후에 오히려 부동산 재산이 감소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일억 이상 감소한 경우는 총 열여덟 명이었습니다. 주요 사유는, 어, 후보 등록 때 신고한 재산을 제외한다거나 또는 신규로 고지 거부를 한다거나, 어, 또는 공시가 변동으로 인한 것이었습니다. 후보 등록 때 신고한 재산을 제외한 경우는 유기홍 국회의원, 김은혜 국회의원, 최, 최종윤, 박성민, 정동만, 강준영 국회의원 등이 있었고 이외에 김예지, 김승수, 윤미향, 김민철 의원 등은 부모 재산을 고지 거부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여덟 명은 신고가액 변동으로 축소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어, 전체 재산이 감소하지 않았지만 양정숙 의원 같은 경우는 저희가 조사하는 과정에서 후보자 등록 시에는 서초동 아파트를 신고했지만 당선 직후에는 제외하고 또 부, 부천시의 복합 건물을 추가 등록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저희 조사 결과 백칠십오 명의 재산 이 후보 등록 때와는 많은 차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불과 오 개월 만에 재산이 평균 십억, 부동산 재산이 일억 정도 차이가 났는데요. 결과적으로는 후보자를 당선시킨 국민이, 어, 총선 당시에는 잘못된 재산 정보에 근거해서 투표를 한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그, 음, 김홍걸 의원, 조수진 의원 등 재산 누락 의혹이 제기된 경우에 대해서는 선거법 위반 여부가, 여부에 대한 조사가 이루어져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어, 이어서 이렇게 지금 커다란 그 불과 몇 개월 사이에 천칠백억 원의 재산, 또 부동산 재산 등의 차이가 난 것에 대해서 제도적 문제점이 무엇인지 남은경 국장님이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어, 네, 맞습니다.
네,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 선거 출마 후보자들에게는 거의 공직자에 준하도록 그 재산을 신고하도록 하고 있고 또 관련 동일한 규정을 적용해서 공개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 후보자에게도 그 공직자, 예비 공직자로서의 그런 여러 가지 자질과 내용들을 엄격한 기준을 통해서 요구하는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따라서 뭐 허위사실 공표죄의 경우에는 그 관련 증인, 어, 어, 사실관계가 확인됐을 때에는 어, 징역 오 년이라든지 사-, 벌금 삼천만 원까지 부과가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선거법 위반의 경우는 벌금 백만 원 이상 확정되면 그 직 무효에 해당하기 때문에 매우 엄격한 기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어, 어, 등록은 하도록 되어 있지만 실제 이 등록된 재산을 심사하는 과정이 빠져 있다는 것입니다. 중앙선관위가, 중앙선관위에도 공직자윤리위원회가 있어서 관련 내용들을 실제 심사를 해야 됩니다. 근데 사실상 이제 선거기간이 짧다 보니까 이걸 이제 검증하기 어려운 측면들이 있고 또 관련 법에서도 임의조항으로 두고 있어서, 어, 이걸 강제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렇게 그, 어, 신고한 재산이 정확한지에 대한 검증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것이고요. 어, 그렇다면, 어, 또, 어, 그리고 선거 때 공개했던 그 재산 신고 자료가 또 선거 이후에는 비공개 자료로 전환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사실상 이, 이 내용들을 찾아내고 발견하지 않고 문제 제기하지 않으면 사실상 이, 이 문제를 짚어내기 어려운 현실적인 문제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경실련은 뭐, 어, 해당 사실들을 허위로 기재한 혐의가 있거나 내용들이 확인이 되면 고발 조치를 하겠고요. 또 제도와 관련돼서는 지금, 어, 중앙선관위 공직자윤리위원회가, 어, 재산검증을 실시하도록 하는 것이 우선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선거가 끝난 이후에라도 그 당선자에 대해서는 관련 내용들을 검증하고 또 이 자료들을 공개하도록 하는 이제 제도 개선이 좀 필요할 것으로 보이고요. 어, 그리고 어, 그 재산 신고 내용들을 좀 투명하게 공개하는, 그리고 이미 뭐, 어, 공직자들의 경우 관보에 영국, 어, 게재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이제 비공개하는 조항들을 좀, 어, 공개하는 내용들로 전환하도록 하는 이제 제도 개선이 좀 필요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상입니다.
네, 어, 저희가 오늘 분석한 거에 보면 신고가액의 차익이 발생한 주요 원인이 그 비상장 주식의 액면가에서 시장가로 변하는 부분, 또 하나는 신고가액이 변경된 부분, 또 하나는 부동산 시-, 재산이 추가되거나 빠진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추가되고 빠지는 것이 이게 엄격한 법의 기준에 따라서 이루어져야 함에도 불구하고 신고자의 자의적 판단에 의해서 이행되는 건 아닌지 이 부분에 대해서 누가 감시하고 있는지도 좀 들여다볼 필요가 있고, 또 하나는 신고가액이 증가한 경우도 있지만 감소한 경우가 있습니다. 같은 물건에 같은 면적인데 신고가액이 감소했다라는 건 당초에 후보자들이 이건 시세로 판단해서 신고했을 수도 있는데 오히려 지금 현재 국회 내 공직자 윤리위 차원에서 이거를 다시 공시가로 조정하는 과정에서 떨어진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즉 법의 취지를 제대로 이행하고 있지 않은 행정의 모습으로 보여지고요. 이러한 문제점과 경실련 입장에 대해서 김헌동 본부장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예, 어, 이십일 대 국회에 당선된 초선 의원이 백오십삼 명입니다. 절반이 넘는 초선 의원이 당선이 됐는데, 어, 그분들이 이 선관위에 공직에 출마할 때는 재산이, 어, 이십억이라고 그랬다가 당선되고 나서 불과 석 달 후에 보니까 삼십억이 됐다. 십억이나 늘었다는 거죠. 또 어떤 의원은 선거 출마할 때 사십팔억이라고 신고한 사람이 구백억이 됐다. 약 팔백오십억이 늘어난 겁니다. 그러면 유권자가 투표할 때는 재산이 한 오십억 정도 되는구나 하고 투표를 했는데 당선되고 석 달 후에 보니까 구백억이나 되는 그런 경우가 있고, 어떤 분은 집이 두 채다라고 했는데 당선 후에 보니까 스무 채가 넘는다.
이런 식으로 어, 거짓 신고를 해도 선관위가 검증을 안 하고 또 국회에서 석 달 후에 신고를 받으면서도 그 확인을 안 하고 두 기관이 서로 비교만 해보면 얼마나 차이가 있고 거짓이 금방 밝혀질 텐데 아무도 그걸 확인, 서로 비교를 하지 않는다는 거죠. 또 정당도 역시 마찬가지로 자기들이 이런 사람을 공천해놓고 잘못된 공천을 했으면 어, 거기에 마땅한 책임을 져야 되는데 아무도 이제 앞으로 한 달 후면 공소시효가 지나버려서 아무도 처벌할 수 없게 됩니다. 이렇게 당선된 국회의원이 지난 보통 가서 국회에 가서 사 년 동안 하는 일이 법을 만드는 일입니다. 그리고 일 년에 한 오백조 되는 국민 세금을 집행하는 걸 총괄하는 그런 중요한 일을 하는데 그 중요한 일을 잘하라고 매년 수천억씩 국민이 세금을 대줄 건데 여덟, 일곱, 여덟, 아홉 명의 보좌진을 국민 세금으로 대줍니다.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비윤리적이고 도덕적이지 못한 것을 그대로 둔다면 어, 우리가 투표로 고위공직자를 뽑고 국회의원을 뽑는 게 아무런 의미가 없는 그런 거 아닌가 하는 생각에 어, 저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정보 자료를 모아서 어, 우리 자체 검증을 하고 선관위와 어, 국회 이거에 대, 이들에 대한 처벌을 요구할 것이고 필요하면 저희가 직접 검찰에 고발을 할 예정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윤순철 팀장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아마 절차, 앞으로 절차는 그렇게 좀 진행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어, 일단 <clears throat> 두 자료를 비교해서 각 해당 의원실에 공문을 보낼 겁니다. 이렇게 해서 왜, 왜 우리가 이렇게 하는 거고 재산 신고하고 이게 차익이 어떻게 우리가 확인을 했고 관련해서 그 적절하게 해명을, 어, 부탁드린다 이렇게 할 겁니다. 그리고 이게 접수가 되면은, 어, 그래서 뭐 해명을 뭐 주셔도 되고 안 주셔도 될 겁니다. 의원님께서는 그렇게 하는데 일차적으로 어, 경실련 내부에 이 법률팀이 좀 있기 때문에 그 팀에서 일단, 어, 해명을 주신 분들에 대해서 일단 검증을 좀 하겠습니다. 하고 나서, 어, 한 달 이내이기 때문에 앞으로 한 이, 삼 주 내에 저희들이, 에, 검찰 고발까지 해서 완료하도록 이렇게 좀 추진할 생각입니다.
네, 어, 저희 오늘 발표한 기자회견 자료는 유튜브 생중계 영상 밑에서, 어, 그 하단에서도 그 자료를 다운받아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예, 그럼 기자회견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수고하셨습니다.